네, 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딥시 대표 강창훈입니다. 저는 8년차 바리스타이고요. 커피 관련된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어떤 커피에 대한 수요 그리고 문제점을 발견을 해서 그것을 기반으로 어떤 새로운 제품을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제품은 몰커피라는 제품인데요. 커피가 추출이 된 이후에 급속 냉각시켜서 그 맛과 향을 보존한 상태에서 동결 건조를 시키게 됩니다. 그러면 그 동결 건조된 커피를 우리가 음용할 때 실제로 추출한 상태와 거의 동일하게 맛과 향이 보존이 되는데요. 그 제품은 또 유통에도 더 강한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기존의 인스턴트 커피와 다른 점은 뭐냐면 카누나 맥심 같은 경우에는 커피의 엑기스를 뽑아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카페나 더 높은 퀄리티의 커피의 맛과는 조금 다릅니다. 그렇지만 몰 커피는 맛과 향을 보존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추출된 직후에 1초 이내에 냉각되고 그 맛과 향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다른 인스턴트 커피와는 많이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존의 스페셜티 커피 브랜드와 콜라보레이션해서 제품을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. 저희 유튜브 채널을 이용을 해서 기존에 있던 구독자분들에게 먼저 제품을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일반 소비자에게도 제품을 출시할 예정입니다. 지금 이제 협의되고 있는 브랜드는 프리츠나 리브레, 듀크스, 베르크 이런 강소 브랜드들과 우선 협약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을 출시한 이후에는 동결 건조가 아니라 동결 상태의 제품을 만들게 되면 해동 시에 갓 내린 에스프레소와 동일한 퀄리티의 커피를 즐길 수 있게 됩니다. 그 제품까지도 두 가지 라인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